아. <laughs>
아니, 상수야. 아니, 좀, 직분도 꽂고 해야지.
아니 1렙부터 말해줬잖아.
야, 상수야, 그냥 네가 줘라.
예?
니가 달라니까.
그, 내라고 했다, 방금.
네가 와서 각방 10,000원씩 쏘고 가.
오케이.
아니 이거 게임
그래 그래
아니, 네가 해.
시작까지가 아니에요?
함 해줘라.
해. 우리 상수 멋있다! 남자다!
그래 그래 상수야 함 해줘라.
그냥. 야, 우리 상수.
아, 나 오늘 장사 안 해.
김상수.
나 오늘 장사 안 해.
아.
상수야, 하고 싶은 대로 해.
저희 단합 미션 하나 해도 됩니까?
뭔데?
저희 팀전 퍼펙트 한 번만 하면 각방 10,000원씩 주신다는데.
각방 10,000원?
아이고! 야, 우리 친구들! 어?
형님!
아, 우리 서로 아껴야지.
형님!
아껴야지.
예, 각방이요. 이분 진짜 쏘시는 분이에요.
응. 누구야, 너,
누군데? 누구야?
재영명님이라고 신용도 만땅입니다.
야, 근데 시간님은 아직도 나한테 안 싸줬어.
야 조용 조용. 야 어떤 맵 하면 우리가 퍼펙트 할 수 있을까?
예, 퍼펙트 하면 돼요.
오사카 공중다리.
퍼펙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간님 언제 오실까?
그분 시간이 돼야 오신대. 레디.
아직 시간이 안 됐네.
에이, 이거, 야, 퍼펙이다, 이거.
야 상수야 너 이맵 잘 달리냐?
예. 아, 이 맵도
아, 너 앞에서 달래?
저요?
황튜브에 있는 맵으로서.
예, 저 밀어주세요, 형. 저 그냥 치고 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스타트 나쁘지 않아? 야 침착 침착해 침착해 침착 침착 침착해. 아 가 가 가.
집중, 집중, 집중. 집중이 영어로 뭐야? 어? JIB, GUNG. 오케이, 집중.
한 명씩 천천히 잡는 거야 천천히. 오케이 한 명. 좋아. 상대의 동선을 파악해. 아웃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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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코스. 오케이.
날라갔다, 하나.
아! 아 잠깐만.
아이씨. 아, 잠깐만, 괜찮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떨어졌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이에요?
어. 야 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형님들 먼저 가십시오. 형님들 먼저 가십시오. 형님들 먼저 가십시오.
야, 일단 최대한 괴롭혀봐. 자폭을 하든 뭐라든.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아 크게 죽을 뻔했다. 됐다. 이대로 가면 되겠다. 차이 조금씩 줄이자.
집중, 집중, 집중.
야 누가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 거야? 어우야. 야 누가 매크로 중에 팩맨 없냐? 야 죽이질 못해.
계속 그거 있거든요?
아 그냥 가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와!
아, 이 새끼. 아, 상수야.
와!
아.
예. 와, 개 잘해요!
아니!
아, 개 잘해요, 진짜!
그럴 때는 임마, 형들 미안해요, 미안해요. 형들,
야 팩맨은 매크로 있는 사람!
나 죽었어야 돼. 내가 죽였어야 되는데, 형들 미안해요.
야 팩맨은 매크로 있는 사람!
일단 먹었어요, 그래도.
아니, 상수야. 아니, 좀, 직부도 꽂고 해야지.
아니, 1렙부터 말해줬잖아.
그렇게 따지면 형들이 빨리 올라오셔야죠.
사과해, 빨리 상수야.
죄송합니다.
아니, 그거 말고.
미안합니다.
아, 그거 말고.
사랑합니다.
아, 그거 말고.
야, 상수야, 그냥 네가 줘라.
그래.
예. 예?
니가 달라니까.
네가 와서 갑방 10,000원씩
내라고 했다, 방금.
오케이.
쏘고 가, 그냥.
그래, 네가 해.
아니, 이거
그래, 그래!
아니, 네가 해.
까지 아니에요?
함 해줘라!
해. 우리 상수 멋있다!
그래, 그래!
남자다! 그냥.
상수야!
야, 우리 상수.
함 해줘라!
아, 나 오늘 장사 안 해.
상수.
나 오늘 장사 안 해. 상수야, 하고 싶은 대로 해.
상수야, 고맙다.
허허.
와, 상수 감동 먹은 거 봐. 좋아가지고.
허.
얼마나 좋은 거야?
아, 저 이렇게 주목받은 적이 처음이어서. <laughs>
오늘 야, 또 퍼펙트, 또 해도 돼, 우리?
될 것 같은데?
또 기회.
예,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이거만 끝날 때까지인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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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상수야!
아이고. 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아니, 우리 팀이었구나.
야, 민수야.
어? 아, 야, 이거 몰라, 이거. 야, 이기긴 하자, 일단.
오케이.
자, 박민수 기자, 그 8등 상황은 어떤가요?
7등이죠?
아, 잡았어요.
야, 야, 들이빠진다, 들이빠진다!
꺾을게요. 예, 꺾었어요, 꺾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Nice!
잠깐만.
나이스!
Nice!
아, 10선이야? 아직 기회 있네? 나 이제.
10이에요?
아, 그러네.
아, 맞네, 맞네, 맞네. 기회 있네.
아, 야, 야, 집중, 집중, 집중.
야, 입 다물어, 이제.
파이팅!
야,
집중, 집중. 아, 저 매수하시는데.
매수했어, 매수. 야, 매수했어.
야.
저거 피방 매크로 아니야?
I'm down.
오.
야, 질 것 같으면, 아, 이겼는데 퍼펙트 못할 것 같으면, 그냥 지자. 게임 절대 안 끝나. 퍼펙트 확실한 것만 우리 들어가고, 어.
야! 일단 1등 먹어야 돼, 우리가.
제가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이고.
유지, 유지, 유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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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심, 조심. 야, 뒤 막을게.
오케이, 오케이. 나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laughs> 이거 누구 섭이야?
예? 1등은 1등이라고요? 인정. <laughs> 아, 씨발, 뭐야.
한 다운.
Nice, nice, nice!
오케이, 한 명 갔어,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펀!
아!
아, 미친놈아.
가요, 가요, 가요.
형이 보여줄게, 임마.
오케이!
야, 한 명 더 다운, 한 명 더 다운.
파란색, 파란색. 아.
들어가라!
야, 7, 8 고정, 7, 8 고정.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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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제발 죽이면 돼요.
야, 나 뒤에 죽일게, 중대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야, 침착해, 침착해. 가능성 있어.
야, 채팅 러시 할게.
오, 유지할게요, 유지할게요.
야, 나 잡을게.
1등이 한 1등이 하나, 한 번만 박으면 될 것 같은데.
잡으면 대박! 그래, 이거 질까요, 어차피?
당연한 거 아니야? 상수야?
오, 되겠다, 되겠다. 어, 되겠는데?
오, 좋아.
잠깐만. 오. 모른다, 모른다, 이거. 어, 민성, 또, 아.
야, 그냥 민수 믿어보자.
간다.
놔둬봐. 어.
예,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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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죽여, 죽였어! 죽였어!
야, 매너 안 와봐, 매너.
한 번만!
야, 상수 완전 말자.
내가, 아, 제발! 제발, 형님, 직보! 대가리, 오! 아!
아, 방금 마지막 찍었는데 아깝다.
아! 아, 하나 안 들어가면서 보냈는데.
아, 까비. 졌다, 이거.
아, 잠깐만, 중대형 늦게 들어온 것 같은데.
아, 까비. 아, 나 맞아, 박아가지고 이탈했어.
<laughs> 아, 아깝다, 뭐야.
아, 그 빡쳐.
아, 중대야, 왜 그래?
아, 미안.
아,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너
날라갔네.
아, 예.
아, 날라갔네, 날라갔네.
때문에 져서. 아, 너 때문에 져서 기회가 더 생겼잖아.
아, 짜증나!
아, 진짜. 아, 너무 아쉽다.
항의문, 항의문, 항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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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항문이요?
항문 뒤요? 에?
야, 틀린 말 아니네요?
<laughs> 지금 7대2?
오, 나이스.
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뭐가 끝났어?
된 것 같은데?
얘네 예토전생 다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다 예토전생.
야, 항제, 걔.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두 명 다운! 형님, 천천히 올라가십시오.
아, 알았어.
형님 먼저 가세요.
<laughs> 내 앞에 잘 봐라, 황제야.
네.
도움 필요하면 말하세요. 바로 내려갑니다.
악처, 악처, 아가리 악처, 염으로.
<laughs> 중대요.
어!
그냥 그대로 달려요. 그냥 쭉.
오케이.
아, 얘 다 잡을 수 있어, 다 잡을 수 있어. 얘네, 항의문이야, 항의문.
아, 중다이존 돈에 버텼다.
감사합니다.
아씨.
야, 이 두 명 좀 어떻게 쿠킹해봐.
민수, 그거 형이 죽이실 거죠?
어, 내가 할게, 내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 그냥 갈게요.
아,
나이스!
아, 잘했어, 잘했어.
항제야! 야, 이거, 아니.
아, 8등 뭔데?
아!
야, 이거 작업해야 되냐?
엄마, 아, 충전기! 이 자식 저기 있어.
아!
엄마, 잠깐만, 엄마. 충전 나가줄게,
아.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가.
가요, 가요, 가요.
돌렸어. 한 명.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세 명도 퍼펙트 인정 안 해줘요? 저 리타하면? <laughs>
야, 항제야! 좋은 생각이었어. 강종해, 그 퍼펙이야.
어,
강종해, 퍼펙이야.
강종해! 강종해!
강종해, 퍼펙이야.
강종하라고 빨리! 강종해! 강종해! 과연? 과연?
나이스!
이야!
아니, 엄마 인터넷 좀 바꾸라니까 또 튕겼잖아, 지금.
아, 와, 완벽한 승리, 완벽한 승리.
완벽한 승리, 퍼펙트.
아니, 엄마 인터넷 또 튕겼잖아, 지금. 침 튕겼는데, 아.
나이스!
바꿔줘, 아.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튕겼어요.
아, 그러면은, 항제 빼고 주면 되겠다.
아, 나이스.
맞아. <laughs>
감사합니다. 10,000원, 그냥, 예, 10,000원 굳으셨네요.
감사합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빼고 좀.
예.
감사하시다!
<laughs> 아, 2,000원까지 감사합니다.
고맙시다!
비번이 뭐죠?